DS1MFC, 여기는 DS2BW.
DS2BW, DS1MFC. DS2BW, DS1MFC.
예, DS1MFC. 여기는 DS2BW. 지금 신호가 약까지 잘 들어왔습니다. 제 신호 어떻습니까? DS1 MFC 망화, 거기가 방향.
Hi, hi, 예, 예. 여기서는 5, 3 and 3, 3 and 3 들어오고 있습니다. 빔 안테나면 빔을 맞추세요. 여기는 DS1 마이크 플로리다, DS2BW 부천, 원미산, 여기는 DS1 마이크 플로리다 차리, 안양 망해암 정상 over.
잠시만요. 제가 자리 한번 이동해 볼게요.
예, 예, 이동하세요, 이동하세요.
DS1 MFC, DS2BW.
예, 예, 지금 굉장히 좋아요. 지금 굉장히 좋아요.
DS1 MFC, DS2BW. 거기 지금 안테나 쏘고 있어요.
예, 예, 좀 흔들리는데 지금은 잘 들어왔어요. 제 신호는 어때요?
신호가 약하게 들어옵니다. 약하게 들어오는데 지금 나하고 방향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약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14개, 14소자 안테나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MFC님은 대답, 안테나 또 사용하고 있지만,
예, 14소자 야기 사용한다는 말씀 잘 들었어요. 신호가 굉장히 잘 들어올 땐 잘 들어오는데, fading, 물결 현상, fading 현상이 있습니다. 제 신호가 많이 약한 것 같습니다. DS2BW 부천, 여기는 DS1 MFC 안양입니다. Over.
예, 잠깐만요.
DS 그러니까
약해요, 약해, 약해, 약해요. 아, 예, 예. DS2BW 부천, 여기는 DS1 MFC 안양입니다. 방향을 맞춘다고 하니까 내가 길게 지금 잡고 있는데, 내 신호 입감되면 방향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DS2BW, 아, DS2BW, 여기는 DS1 마이크 플로리다 차리 안양입니다. 오바.
네, DS1 아주 신호가 좀 약하게 제 신호는 뭐,
항상 잘 들어오는 건 아니고 5 and 7에서 또 fading처럼 쫙 들어갔을 때는 인지가 조금 힘들 때도 있고, 그렇게 해서 들어오거든요. 방향 안테나 다시 바꾸신 거 처음 거로 바꾼 것 같은데, 그 방향에서 아까 14소자 야기 그 방향 얘기할 때 거기가 제일 맞는 것 같습니다. DS2BW 안양, 아, <laughs> 부천, 여기는 DS1 마이크 플로리다 차리 안양입니다. 오바.
제 신호는 잘 들어간다고 하니까 다행이네요. 지금 망해암, 안양 망해암 그 271번지죠? 거기가? 네. 이쪽은 한 70 이렇게 되는데, 저한테는 신호가 아주 되게 있는데, 이게 좀 약간 불안은, 제 신호는 잘 나오는 것 같은데요. DS1, C, 여긴 DS2 BW.
예, 지금은 잘 들어왔어요. 지금은 5 and 7, 5 and 7으로 안정적으로 잘 들어왔어요. 그 방향 기억하세요, 오바?
많아서 해적이 가능합니다.